이다희의 백색소음. 조용히 눈을 떠요. 눈을 뜰 때에는 조용히 뜹니다. 눈꺼풀이 하는 일은 소란스럽지 않아요. 물건들이 어렴풋한 덩어리로 보이기 시작합니다. 눈길로 오래 더듬으면 덩어리에 날이 생기죠. 나는 물건들과의 이러한 친교에 순응하는 편입니다. 벽에 붙은 선반에 대하여 나에게 선반은 평평하지만 선반 입장에서는 필사의 직립이 아니겠습니까? 옆집에서는 담을 높이는 공사가 한창입니다. 점점 높아지는 담에 대하여 시멘트가 채 마르기 전에 누군가 적어놓는 이름에 대하여 며칠째 습한 날씨가 계속되고 투명한 문신 같은 이름이 피부에 내려앉습니다. 피부가 세상에 가장 먼저 나가는 마중이라면 나는 이 마중에 실패하는 기분이 듭니다. 나는 이 습기에 순응합니다.
하지만 만약 손에 닿지도 않은 컵이 미끄러진다면 컵을 믿겠습니까? 미끄러짐을 믿겠습니까? 유일한 목격자로서 이 비밀을 어떻게 옮겨 놓을 수 있을까요? 도대체 이 석기는 누구의 이름입니까? 눈꺼풀을 닫아도 닫아지지 않는 눈이 내가 사라지고도 내 곁을 지키는 잠이 오래 나를 지켜봅니다. 이시영 최정래 심사위원의 심사평입니다. 도를 하게 신선하고 침착한 시선으로 대상을 바라보며 생각을 펼쳐내고 있는 작품이었다. 시적 화자인 나와 대상과의 관계, 즉 우리가 담겨 있는 이 세계 속에서 나와 사물의 의미를 진지하게 탐구하는 자세가 믿음직스럽고 말의 꼬리를 붙잡고 조곤조곤 할 말을 밟아나가는 말의 운용 방식 또한 재미있기 때문이다. 이다희의 백색소음. 백색소음은 귀에 거슬리지 않는 그런 소음을 백색소음이라고 하는데, 예를 들면 파도소리, 뭐 풍경소리, 그런 류이죠. 그런데 백색 소음도 하나의 소음이기 때문에 듣는 사람에 따라서 달라질 수 있죠. 조용히 눈을 떠요. 눈을 뜰 때에는 조용히 뜹니다. 눈꺼풀이 하는 일은 소란스럽지 않아요. 저는 만상을 조심스럽게 본다, 대한다 로 다가왔습니다. 다정다감한 대화체로 시작하였습니다. 이 대화체가 이 작품의 화법입니다.
물건들이 어렴풋한 덩어리로 보이기 시작합니다. 어렴풋한 덩어리. 처음에는 두루뭉실하게 윤곽만 보이겠죠. 눈길로 오래 더듬으면, 눈길로 오래 관심을 가지면 덩어리에 날이 생기죠. 덩어리의 날, 음, 여기서는 자존감으로 이렇게 보았습니다. 나는 물건들과의 이러한 친교에, 친교는 교감에 순응하는 편입니다. 일 년은 사물을 넌지시 보면 그 사물의 속성이 보인다. 그렇게 말하는 것 같습니다. 벽에 붙은 선반에 대하여 어떤 선반에 대해서 같이 이제 토론을 하고자 합니다. 나에게 선반은 평평하지만, 그렇죠, 평평하죠. 선반 입장에서는 필사의 직립이 아니겠습니까? 필사의 직립. 이를 악문 자세가 아니겠습니까? 떨어지지 않으려는 그런 자세겠죠. 이연은 선반에 대한 격한 주장을 독자에게 설파하고 있습니다. 옆집에서는 담을 높이는 공사가 한창입니다. 점점 높아지는 담에 대하여, 점점 높아지는 담, 삭막함, 인간미가 떨어지는 것에 대하여 이렇게 보았습니다. 시멘트가 채 마르기 전에 누군가 적어놓는 이름에 대하여, 시멘트가 마르기 전에 이름을 적는다? 장난일 수 있죠. 그리고 아, 이것은 내 것이다. 소유의 의미로 적어 놓을 수 있죠. 그리고 보지 마라, 보지 말라는 그런 심보도 담겨 있습니다. 며칠째 습한 날씨가, 습한 날씨도 이중적인 의미를 가질 수 있죠. 날씨가 습한 것도 있고 기분이 찝찝한 것도 될 수 있죠. 투명한 문신 같은 이름이, 투명한 문신 같은 이름이 문맥상으로 봤을 때에 시멘트에 적은 이름이 아닐까. 피부에 와 내려앉습니다.
피부, 피부는 하나의 아, 감각 중 음, 감정에 해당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 상대방에 대한 감정이 쌓입니다. 생깁니다. 무엇에 대해서? 누군가 적어놓는 이름에 대해서. 사면은 당과 이름과 같은 백색 소음과 자신의 관계에 대해서 언급하였습니다. 좀 어렵습니다. 피부가 사면에서 피부에 내려앉습니다. 그의 이름이 내려앉습니다. 그렇게 이야기했습니다. 피부가 세상에 가장 먼저 나가는 마중이라면 피부가 즉각적인 마중, 반응이라면 나는 이 마중의 반응에 실패하는 기분이 듭니다. 씁쓸한 기분이 듭니다. 나는 이 습기에 순응합니다. 이 찝찝함에 순응합니다. 사연은 세상 백색 소음에 대한 감정이 부정적이지만 어찌할 도리 없이 순응한다고 합니다. 하지만 만약 손에 닿지도 않은 컵이 미끄러진다면 컵을 믿겠습니까? 미끄러짐을 믿겠습니까? 즉 이 말은 황당한 일이 일어나면 어찌해야 합니까? 예를 들면 어, 가게 옆을 지나가는데 내가 가자마자 오비일락처럼 유리창이 와장창 깨진다. 그러면 주인이, 주인의 입장에서는 나를 어떻게 보겠습니까? 정말 황당하죠. 아주 당돌한 의저 혹은 어투로 긴장감을 유발시키고 있습니다. 유일한 목격자로서 이 비밀을 어떻게 옮겨놓을 수 있을까요? 어떻게 전달, 기록, 증언할 수 있을까요? 할 수 없죠. 누명을 뒤집어 쓸 수 있겠죠. 도대체 이 습기는, 이 찝찝함은 누구의 이름입니까? 누구에 의한 것일까요? 백색소음, 여기는 황당한 일에 대한 억울함을 토로하고 있습니다. 눈꺼풀을 닫아도 닫아지지 않는 눈이 닫아지지 않는 눈, 정말 억울하고, 그리고 한이 맺히면 눈이 잘 안 닫히죠. 내가 사라지고도 사라질 수도 있고 내가 잠이 들 수도 있겠죠. 내 곁을 지키는 잠이, 잠이 오래 나를 지켜봅니다. 자신의 감각이 자신을 급 근심스럽게 지켜본다로 엔딩하였습니다. 이 작품의 매력적인 화법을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필사의 직립이 아니겠습니까? 대단합니다. 표현입니다. 점점 높아지는 담에 대하여 조곤조곤 나는 이 마중에 실패하는 기분이 듭니다. 엉망진창인 기분. 도대체 이 습기는 누구의 이름입니까? 원망에 그런 것이 들어 있습니다. 이다희의 백색소음. 조용히 눈을 떠요. 눈을 뜰 때에는 조용히 뜹니다. 눈꺼풀이 하는 일은 소란스럽지 않아요. 물건들이 어렴풋한 덩어리로 보이기 시작합니다. 눈길로 오래 더듬으면 덩어리에 날이 생기죠. 나는 물건들과의 이러한 친교에 순응하는 편입니다. 벽에 붙은 선반에 대하여 나에게 선반은 평평하지만 선반 입장에서는 필사의 직립이 아니겠습니까?
옆집에서는 담을 높이는 공사가 한창입니다. 점점 높아지는 담에 대하여 시멘트가 채 마르기 전에 누군가 적어놓는 이름에 대하여 며칠째 습한 날씨가 계속되고 투명한 문신 같은 이름이 피부에 내려앉습니다. 피부가 세상에 가장 먼저 나가는 마중이라면 나는 이 마중에 실패하는 기분이 듭니다. 나는 이 습기에 순응합니다. 하지만 만약 손에 닿지도 않은 컵이 미끄러진다면 컵을 믿겠습니까? 미끄러짐을 믿겠습니까? 유일한 목격자로서 이 비밀을 어떻게 옮겨 놓을 수 있을까요? 도대체 이 습기는 누구의 이름입니까? 눈꺼풀을 닫아도 닫아지지 않는 눈이 내가 사라지고도 내 곁을 지키는 잠이 오래 나를 지켜봅니다. 삶의 비타민씨입니다. 실패한 사람이 다시 일어나지 못하는 것은 그 마음이 교만한 까닭이다. 성공한 사람이 그 성공을 유지하지 못하는 것도 역시 교만한 까닭이다. 석가모니. 시를 읽어주는 시인 장병길이었습니다.